어느 날 다시 이렇게 골프채를 잡으니까 어드레스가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가슴 때문에. 여기서 막히고 또 제 팔로스루 할 때 왼쪽 광배에서 쥐가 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유어온 라이프스타일 랩 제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골프와 스트렝스 훈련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근래에 PT 회원님 중에 프로 골퍼분도 계셨었고 또 골프를 취미로서 골프 퍼포먼스를 위해 PT를 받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와 관련된 연구들을 찾아서 오늘 컨텐츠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중에서도 근비대를 위한 전통적인 보디빌딩식 훈련보다는 스트렝스 및 functional 훈련이 드라이브나 샷의 비거리를 늘려주고 또한 부상 방지 등 다양한 이점이 있다는 과학적인 연구 보고들도 증가하고 있고요. 많은 엘리트 골퍼들은 전문적인 스트렝스 트레이닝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훈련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과학적으로 엘리트 골퍼들을 대상으로 진행 연구에서 어떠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골프에서는 과연 정확도만 중요할까요? 당연히 골프라는 종목에서는 공을 얼마나 원하는 위치에 보낼 수 있느냐, 즉 높은 정확도를 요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의 근력과 유연성은 골프 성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당연히 몸이 유연하면 백스윙을 하고 팔로스루를 할 때 탄력성으로 인해서 더 큰 스윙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 당연히 비거리도 늘어나겠죠. 또한 골퍼들에게 체력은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 장거리를 커버하기 위해서 높은 스윙 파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경쟁에서 체력과 드라이브 거리를 늘리는 힘의 증가는 골퍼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골퍼들의 부상 관련 많은 요소들이 있으나 근력 약화, 뻣뻣함, 그리고 코어 근육의 부족으로 온다는 연구 보고들이 있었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골퍼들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코어 근육 강화 스트렝스 프로그램이 효과적이라는 연구 보고들도 있었는데요. 근력 및 스트렝스, 골프 성능에 영향을 줄까요? 2011년 스페인 연구진들은 골프 성능 향상에서 특히 하체와 둔근, 엉덩이죠. 그리고 그립 강도는 골퍼들의 경기 성능 향상과 관련이 있으며 스윙 성능에서 근력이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과거 연구에서 청소년 골퍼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와 성인 남성 골퍼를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모두에서 근력과 그립 강도가 높은 골퍼들, 근육 성능이 더 높은 선수들의 골프 퍼포먼스가 더 높았다고 보고했었는데요.
유연성, 근력 강화, 균형 감각 등의 훈련 프로그램이 드라이브의 거리, 스윙의 속도와도 관련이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골프가 물론 코어의 회전으로 스윙을 하지만 무조건 코어 훈련만 한다고 좋은 걸까요? 많은 연구들이 각각의 다른 신체 부위로 진행한 연구들이 있는데 하체, 코어, 팔 등 신체 부위 모든 근력이 중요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2016년 국내 연구진들이 보고한 연구에서는 팔, 여기서 팔은 자주 사용되지 않는 팔, non-dominant arm, 즉 만약 오른손잡이로 어드레스를 오른쪽으로 한다면 이 왼팔이 되겠죠. 이 팔과 코어 스트렝스 훈련이 드라이브 비거리를 늘리는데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었는데요. 이 연구에서 흥미로운 점은 바로 이 팔의 스트렝스 훈련이 주 사용된 팔이 아니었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팔과 코어 강화 훈련을 적용했는데 8주간 하루 60분, 주 3회는 코어 운동만 수행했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팔 근력 강화 훈련으로는 전완, 이두, 삼두, 어깨 등의 운동을 8주간 6회, 60분간 진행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사용한 훈련법으로는 연구에서 사용한 훈련법 이미지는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코어 강화에는 crunch, reverse crunch, trunk twist, good morning, 덤벨 side bend, 그리고 비사용 팔 스트렝스 훈련에는 dumbbell curl, wrist curl, reverse wrist curl, tricep extension, dumbbell shoulder press, lateral raise로 모두 1RM 60%로 3세트씩 12회 반복했습니다. 모두 보디빌딩이나 웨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사용된 훈련법들은 골프를 위해 특별한 움직임이 요구되는 훈련법이 아닌 쉽게 접할 수 있는 기본 웨이트 트레이닝 동작들이고요. 그 밖에도 바벨 중심의 근력과 파워 훈련으로 데드리프트, back squat, power clean 등의 운동이 클럽 헤드 스피드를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보고들이 있었습니다. 취미로 하는 골프이더라도 성능 향상을 생각하신다면 연습장에서 스윙에만 집중하기보다 스트렝스 프로그램을 함께 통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추가적으로 언급하고 싶은 부분은 물론 훈련법이 보디빌딩 스타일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실 수 있습니다. 다만 훈련 방법에서 약간의 차이가 나겠죠. 보디빌딩 스타일 근비대를 위해서라면은 실패 지점까지 훈련을 하지만 골프를 위해서라면은 근비대보다는 근육의 힘과 그리고 유연성, 즉 탄력성과 밸런스를 위해 훈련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가장 쉬운 방법은 물론 가동 범위를 최대한 많이 가져가면서 근육의 최대 이완과 최대 수축을 이루는 거, 그리고 그 다음 방법은 제가 골프를 위해 PT를 받으시는 회원님들께 많이 적용하는 방법인데 바로 alternating, 즉 번갈아 가면서 따로 웨이트를 실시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숄더 프레스만 해도 평상시 덤벨로 동시에 이렇게 두 팔을 동시에 했다면은 한 팔은 내려놓고 한 팔만 올리고 내리고, 또 다른 방법은 둘 다 올린 상태에서 하나만 내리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비록 여태 해왔던 동작이더라도 내 코어는 생각을 갑자기 짝짝이로 하네, 밸런스를 새롭게 더 맞춰야겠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어 밸런스를 새롭게 강화하게 됩니다. 꼭 숄더 프레스뿐만 아니라 덤벨 체스트 프레스, 등 훈련을 할 때도 쉽게 적용하실 수 있고요. 코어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할 때 이 훈련하는 타겟 부위뿐만 아니라 전거근, 외복사근, 심지어 둔근, 엉덩이까지 꽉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숄더 또는 가슴을 훈련하더라도 코어 강화가 더 된다는 말이겠죠? 그럼 골프 라운딩 또는 연습 전 웜업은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까요? 바로 스윙을 위한 유연성과 밸런스 스트레칭을 동반해 주셔야 됩니다. 유연성 또한 속도 및 거리 등에 영향을 주며 골퍼들에게 균형과 유연성 운동이 훈련에 통합되어야 한다는 연구 보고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다만 골퍼들이 경기 전 진행하는 워밍업에서는 정적 스트레칭, 즉 움직임이 없는 어떠한 동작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늘려주는 형태의 스트레칭은 스윙 성능을 저하시킨다는 보고들이 있었으며, 경기 전 웜업에서는 동적 스트레칭, 즉 움직임을 동반한 스트레칭으로 몸통 회전, 스탠딩 런지, 오른팔 교차, 가슴 내전, 내부 회전, 어깨 외회전 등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2012년 엘리트 골퍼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워밍업 프로그램 관련 연구에서는 기능적 저항 훈련과 밴드를 사용한 능동적 스트레칭이 골프 퍼포먼스 향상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고 보고되었고요. 2020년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진행한 연구에서도 위와 같은 워밍업 프로그램이 클럽 헤드 스피드와 주행거리 등을 어느 정도 개선했다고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볼치기 전에 가지고 다니기 쉬운 밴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좋겠죠. 정적 스트레칭의 경우 30초 이상의 스트레칭은 골프 외에도 다른 스포츠 종목에서도 운동 성능 저하를 가져왔다는 보고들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골퍼들에게 추천되는 웨이트는 보디빌딩식이 아닌 스트렝스 및 functional 훈련입니다. 골퍼들에게 보디빌딩식 훈련보다 스트렝스 및 functional 훈련이 추천되고 있는데요. 스윙을 방해하는 불필요한 근육의 사이즈를 키우는 훈련법은 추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부분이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경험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 대학교까지 골프를 배웠었고 막 영상까지 녹화하면서 저만의 스윙을 잘 만들어 놨었는데, 대학교 가서 중단하고 저는 풋볼로 전향하고 또 보디빌딩을 하다 보니 어느 날 다시 이렇게 골프채를 잡으니까 어드레스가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가슴 때문에. 여기서 막히고 또 제 스윙이 팔로스루를 좀 비제이 싱 선수처럼 크게 하는 편인데 팔로스루 할 때 왼쪽 광배에서 쥐가 나더라고요. 근육 사이즈가 크다는 것이 꼭 체력 또는 힘도 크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많은 파워리프터 분들처럼 보디빌더만큼 큰 사이즈는 아니더라도 정말 어마어마한 파워를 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골프 성능이 목적이신 분들은 근육 사이즈에 욕심을 내기보다는 스트렝스와 유연성에 초점을 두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고립 훈련식의 보디빌딩 스타일보다는 복합 관절 운동 위주로 주동근과 여러 협동근이 같이 훈련되는 방식이 좋을 것 같고요. 골퍼들의 근력 강화 프로그램은 적은 반복 횟수, 세트 사이 휴식은 ATP가 완전히 충전될 수 있는 약 3분 이상의 휴식 시간을 갖는 방법 또한 자주 추천되고 있습니다. 물론 체력 증진 등 다른 목적으로 휴식 시간과 세트의 반복 횟수, 무게 설정 등을 다르게 사용하기도 하고요. 운동 관련 많은 동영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운동의 목적에 따라 웨이트 방법은 다 다를 수 있다는 사실 언제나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 레저로 골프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 골프 성능 증가를 위해 웨이트 관련 영상을 찾아보신다면 보디빌딩식 훈련이 아닌 스트렝스 및 functional 훈련으로 찾아보시는 게 좋겠죠. 또한 혼자 무게를 설정하실 때는 처음부터 너무 무거운 무게를 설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무게부터 몸이 점진적으로 적응해 나아가면서 천천히 높여주시는 것 또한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 골프를 위한 웨이트 방법과 포인트를 한번 짚어봤는데요. 열심히 준비하셔서 다음 라운딩 때 더 좋은 성적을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뜨끈하시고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